We'll be singing, put your love on me. I feel it all around, I feel it all around. We'll be singing.
자, 그렇다면 첫 번째 상담 바로 시작해 볼 건데요. 오늘의 첫 번째 상담 당첨되신 분은 휴대전화 뒷번호 7375님입니다. 어떤 스타 선택하셨는지 먼저 확인을 해볼게요. 윤병호 스타 지목하셨는데요. 고민하고 계시는 종목은 테고사이언스, 매수가는 13만 원, 비중은 60%입니다. 무상증자 전에 매수했는데요. 매수가까지 올까요? 라고 하시네요. 스타님 의견 들어볼게요.
네, 예, 테고사이언스, 예, 이게 지금 그 증권사에서 보면 40% 증거금으로 잡혀 있어요. 예, 40% 잡힐 만큼 그만큼 영업이익이라든가 기업의 실적 이런 것들은 지금 상당히 부족하다고 보여지는데 아마 그러한 이유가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. 자, 지금 그 문자 주신 분이 13만 원이라고 말씀을 주셨었는데 아마 100% 유상증자 받아서 아마 6만 5천 원 정도일 거예요. 실제 단가는. 예. 근데 지난번에 피부 이식 수술의 첫 시험 수술에서 성공했다 해가지고 상한가에 이어서 웃꼬리 달면서 고점을 찍은 자리가 바로 평단 가격이었던 것 같아요. 그때 좀 비중 좀 줄여줬으면 싶은 생각이 좀 들었는데요. 이 기업이 제가 그 재무제표를 가만히 보니까 계속 손실 중이에요. 예, 사실은 이번 분기에도 그 영업이익이 지금 플러스로 잡히고는 있거든요. 예, 그런데 그거는 뭐라 그럴까, 그 유형자산을 매각한 일회성 영업 외수익이다. 예, 거기다 당기 순이익까지 플러스가 돼 있었는데, 예, 이거는 좀 우리 투자자분들이 좀 확실히 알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다. 이거는 영업적인 사업에 의해서 나온 수익이 아니고 자산 처분에 대한 그러한 일회성 수익이기 때문에 그거를 흑자 전환했다 이렇게 표현하기는 상당히 어려운 부분입니다. 그래서 이 기업도 역시 기대감이 상당히 많은 그 성장주에 대한 기대감 이런 거에 의해서 많이 지금 주가가 올라와 있는 상태라고 보여지고요. 그래서 65,000원 이때가 참 안타까워요. 이때 좀 비중을 조금 줄여줬으면 싶었던 생각이 들었는데 아마 여기서 줄이지를 못했는 모양이에요. 그래서 이 종목은 48,000원, 48,000원을 데드라인으로 보고 48,000원이 무너진다라면 일단 비중 축소를 좀 해주시든가 종목을 포트를 비워주시든가 하는 쪽으로 가주시고요. 일단 65,000원 평단인 가격인 것 같아요. 이 자리를 1차 목표가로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
We'll be singing, put your love on me. I feel it all around, I feel it all around. We'll be singing.